전립선암 그러면 전립선에 암이 생긴 거죠. 커졌다고 해서 암은 아니죠. 양성도 있고 악성도 있으니까 이제 악성화가 돼서 커진 것을 전립선암이라고 그럽니다. 전립선 위치는 방광하고 요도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요. 정액의 일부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 그래서 애 낳고 난 이후에는 점점점 퇴화되거나 변해서 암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퇴화돼서 쭈그러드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죠. 이게 전립선인데 여기 방광, 대장입니다. 요 부위 시꺼먼 부위가 전립선암 부위. 전립선암은 전립선 여기 보이시는 데에서 요도 맨 뒤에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느 정도 커져도 별로 증세가 없고 말기에 어디 퍼졌거나 그럴 때는 이제 주로 뼈에 잘 가거든요. 그래서 뼈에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너무 커져서 소변을 못 보게 막는다든지 아니면 대변 보는데 문제가 생긴다든지 할 때는 이제 말기에 암이 의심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초기에는 거의 증세가 없고 중기에도 그렇게 심하지 않는 한은 별로 증세는 없어요. 전립선암은 나이를 많이 먹을수록 늙을수록 많이 생기는 거죠. 대부분 육십 대 후반, 칠십 대에 생긴다고 돼 있는데 최근에 제 경험으로 봐도 그렇고 책에서도 봐도 그렇고 오십 대도 많고 사십 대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전립선암 그러면 할아버지암이었어요. 근데 현재는 아저씨암, 아버지암에서 형님암까지 내려왔고 제 환자 중에도 가장 나이가 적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삼십육 세예요. 나이를 먹을수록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면서 불균형이 생길 때, 또 하나는 전립선염이 진화되다 보면 염증이 이제 자꾸 자극이 되면서 암이 생긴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유전적으로 아버지가 전립선암에 생긴 경우에는 아들이나 손자들도 추후에 전립선암 될 확률이 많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주로 빈도가 달라집니다. 성적으로 왕성한 결혼하고 전후로는 대부분 전립선염이 많이 생기죠. 균이 들어갔던 여러 가지 케미칼들이 들어가서 자극을 하는 게 이제 전립선염이고, 그 전립선이 이제 할 일이 없을 때 전립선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건 비대증인데 안쪽에 요도를 누르기 때문에 커진 것만큼 소변발이 약해지지요. 아니면 또 소변을 자주 보게 되거나, 그거는 양성 질환입니다. 너무 커지면 뭐 깎아내거나 아니면 약으로 조절해도 그거는 되는데, 나이를 먹어서 어느 부위가 경질화가 되면 그게 전립선 암이 되는 거죠. 양성하고는 달라서 매우 악성이기 때문에 꼭 조기 진단 및 조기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성생활을 많이 하면 전립선암이 많다. 정관수술을 하면 전립선암이 많이 생긴다. 이런 여러 가지가 있으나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딱 하나는 염증도 여러 여성들을 하고 하면 아무래도 전립선염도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전립선암도 생길 확률이 더 많아지리라고 추측은 됩니다. 그러니까 전립선암은 악성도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에서 십까지 악성도가 육 점까지는 악성도가 좀 낮은 거, 칠 점은 중간, 팔, 구십은 아주 악해요. 육 점 시절에는 뭐 악성도가 낮기 때문에 일, 이 년 정도는 기다려도 되지만 팔, 구십은 하나만 있어도 아주 예후가 안 좋습니다. 초기의 암들은 거의 완치됩니다. 그러나 이제 피막을 넘어가거나 중기, 말기암은 완치가 안 되죠. 초기에 진단받고 처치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초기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해 주는 게 가장 좋고, 중기나 이제 말기암에 갈수록 방사선이나 약물 처치를 하게 되는 거죠. 완치를 위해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수술 떼는 거고, 완치는 하지 않아도 내가 최대한 살 때까지 살겠다, 기간 연장을 최대한 하겠다, 고통 없이, 이러면은 이제 방사선 및 약물 처치인데, 이 전립선암은 남성에서의 그 남성 호르몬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을 억압시키는 치료를 하면 됩니다. 그거는 약물 치료지만 머리가 빠지거나 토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말기암 같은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항암 치료를 해야 됩니다. 로봇 수술은 말 그대로 손으로 하는 거를 기계로 넣어서 삼 차원 입체 현미경 수술, 치골 뒤에 있는 부위를 현미경 같은 기구로 넣어서 제가 밖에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아주 확대된 시야에서 깨끗하게 잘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로봇 수술이 많이 이용이 되고 있지만 전립선암 수술은 로봇 수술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적극적인 운동, 적극적인 생활 그 자체가 제일 중요하고, 술, 담배 끊고 콩, 두부, 야채 먹어서 체질화를 변화시켜 주는 거죠. 정기 점검을 해서 조기에 암을 진단해서 처치해 주는 게 전립선암 치료의 가장 완벽함을 나타낼 수 있으리라고 여겨집니다.